지금도 하나님은 분명히 뭔가 계획이 있어서 뜻이 있어서 그 자리로 인도하신 것 아닙니까? 이것을 통해서 내가 영광을 받으리라. 저들이 내가 여호와인 줄을 내가 분명히 알게 하리라. 하나님은 너무나 놀라운 뜻과 계획을 가지고 지금 이 백성들을 인도하고 있는데, 그래서 지금 바로 이제 그 장면이 이제 눈앞에 와 있는데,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할 때는 이건 그야말로 정말로 내가 사지로 끌려왔구나, 이제는 죽는구나 하고서 그냥 있는 말 없는 말 다 해서 모세를 원망하는 것입니다. 이것은 모세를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는 모습이죠. 야, 저는 다시 생각해 봅니다. 결국에는 나는, 우리 인생은 어쩔 수가 없구나. 하나님.